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도요, 뭡니까? 이 산포도에 관한 이해 문제가 나왔어. 그쵸? 산포도. 즉, 표준편차가 작은 것부터 찾아봐라 이런 건데, 그치? 문제는 다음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던 과수원 에이비씨가 있는데, 당도가, 당도가 사과 다섯 개의 당도가 이렇게 돼 있대. 그치? 이렇게 돼 있을 때, 산포도가 표준편차가 작은 과수원이니까, 하여튼 분산이나 표준편차 다 산포도거든. 산포도가 작은 게 바로 표준편차가 작은 거죠. 그쵸? 그러면 산포도가 작다. 즉 분산값이 상대적으로 작다. 표준편차가 작다. 이게 무슨 말이야? 평균을 기준으로 어떻게 돼요? 작으니까 많이 모여있다. 모여있다. 그런 것들이 작은 거야. 그 작은 순서대로 나열하래. 출발해보자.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계산하면 정확히 나오겠지만 대충 보도록 할게요. 봐요. 얘는요. 평균이 얼마일까요? 음, 평균 구해야겠네. 그죠? <laughs> 십삼, 십삼, 십삼. 얼마입니까? 어우, 사십, 육십이요? 얘 평균이 한 십이에요. 평균이 십이. 이거 평균이 십이야. 비과수원의 평균은요. 오, 십삼. 얘도 십이 나오네. 그쵸? 왜냐면 십일 기준으로 하나씩 추가되고 하나씩 빼먹었으니까. 그쵸? 얘가 좀 난리네요. 그쵸? 근데 얘도 평균은 십이에요. 다 더하면 육십이니까. 알겠죠? 평균은 십이니까. 자, 십이를 기준으로요. 누가 가장 덜 흐트러져 있어요? 여기 십이 하나 딱 있으면서요. 어, 어, 십이에서요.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흩어져 있지. 그치? 귀엽게 흩어져 있어. 아, 얘가요. 지금 딱 보니까 제일 작아요. 뭐가? 산포도가. 알겠어요? 산포도가 작다는 얘기는 표준편차가 제일 작다는 얘기지. 그치? 따라서 B가 가장 산포도, 분산, 표준편차가 작은 값을 나타낸다. 알겠죠? 다음. 얘랑 비교하는 건데 십일을 기준으로 얘는요. 십일 기준으로 봐요. 얘는요. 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정도 흩어져 있어요. 그쵸? 얘는요. 근데 난리도 아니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막 사. 뭐야 이거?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뭐 막 이런. 당연히 얘가 어? 평균을 기준으로 편차가 더 작잖아. 알겠어요? 어? 흩어진 더 작으니까. 얘는 아까 얼마? 얘는요. 영이고 막 그래. 플러스 일, 일, 마이너스 이 정도니까요. 얘가 제일 작았고 다음에 산포도가 작은 거는요. A고요. 제일 산포도가 큰 게 얼마다? C 과수원 이렇게 되겠네. 그쵸? 따라서 어, 표준편차가 작은 과수원부터 나열하면요. B, A, C. 답은 몇 번? 삼 번이 정답. 뭘 묻고 있습니까? 예. 막 계산하고 산포도 뭐 표준편차 구하라는 문제 아니야. 물론 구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게 아니라 딱 보고 아, 평균을 기준으로 어떻게 많이 자료들이 모여있다. 산포도가 작다. 응? 분산과 표준편차 값이 작다. 널브러져 있다. 골고루 퍼져 있, 골고루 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산포도가 더 크다. 이해 갔죠? 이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